놓아. 오늘은 저희가 아이폰 매장에 다녀올 거예요. 왜냐면 제 핸드폰이 고장이 났어요. 이게 제가 전화를 걸면은 상대편 목소리도 안 들리고 상대편도 내 목소리가 안 들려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동영상을 딱 찍잖아요? 그러면 그 소리가 녹음이 안 돼요. 화면은 계속 녹음이 되는데, 녹화가 되는데. 그래가지고 아이폰 매장에 어제 제가 갔었어요. 근데 이제 원래는 수리를 받으려면 예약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예약 안 하고 그냥 갔어요. 왜냐면은 이제 노아 아빠가 언제 쉴지 몰라가지고 일단 갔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면은 이제 수리를 받을 수 있다 해가지고 어, 기다렸죠. 기다렸는데 이제 스페셜리스트가 왔어요. 와서 제 핸드폰을 막 체크를 하더니 갑자기 핸드폰 새 거를 가-, 가지고 오는 거예요. 애플 케어라고 한 이백 불인가 그 정도 주면은 이제 이 년 동안 warranty 해주는 게 있는데 이제 제가 다음 달이면 그 warranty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아직 warranty가 살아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제 핸드폰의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얘네들이 진단을 했는데. 그래서 핸드폰을 이제 새 걸로 바꿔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애플 되어 있고 여기 지니어스 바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종이 보시면 여기 이슈 나와 있죠. 제 손님이 전화할 때 이제 들을 수가 없다. 마이크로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원인이라고 얘네들이 여기다 썼네요. Customer law. 이게 제가 말하는 애플케어 warranty예요. 이제 warranty가 아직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새 걸로 받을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일단 이 종이에다가 이제 사인을 하면 이제 핸드폰 내 거 옛날 거 주고 이제 새 거를 받아오는 식이에요. 근데 제가 그 안에 제 저장물을 세이브를 안 해놓은 거예요. 걔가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집에 가서 백업을 하고 다시 와라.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다시 갑니다. 지금 저희 가든시티 아이폰 매장에 가고 있어요. 거기 가면은 <laughs>
잘 좀 써. 내붙이지 말고.
아니, 잘 쓰려고 해도 그게 알아서 바닥에 떨어지거든요.
알았어? 잘 써야지. 그거 일 년도 안 썼는데.
아니요, 거의 이 년 다 돼가 핸드폰 쓴지. 음. 아이폰. 와. Okay. I'm still have a warranty. And then
Yeah, yeah, yeah. So the warranty starts from today again. So two years for this one.
oh, really? <gasps> Oh my god.
Yeah. Because it's pretty much a new phone, you get a new warranty.
<laughs> Yeah.
So that's it. All good. Any questions?
No, 됐어. Thank you. Oh yeah. 무조건 세 개. 이분의 일 무조건 세 개.
저번에 이분이 샀는데 아니라면서.
다 썼어, 그때. 다 사서.
아니, 싼 게 아니라면서.
아니야, 싼 거야, 싼 거야. 엄청 싼 거야. Hi, um, he just lost his wallet. And did you?
Just lost his wallet. Where did he, does he know where he could have lost it?
He just lost. Uh, he doesn't know. He doesn't any clue.
Okay, today, today.
Yeah, today.
No, nothing at all has been handed in today.
Oh, okay. That's fine.
All right, what you do is just go back to where you went and just have a look properly on the floor anywhere.
Yeah. Uh-huh. Yeah. Happy happy하지 않아?
닦지 마.
<laughs> 아빠 지갑 찾아서 행복합니까? 짠, 여기 보시면 이 커버까지도 다 있어요. 지금 아이폰, 지금 애플 아이디 설정하고 있어요. 오, 아이폰. 내 거 여기도 고장 났었었는데 잘 됐다. 안녕. 안녕.